다음 기관도 역시 선망의 대상인 IMF입니다. IMF에서는 African Department에서 이코노미스트로 근무하고 계시는 윤정은 박사님을 모셔서 IMF에 대해서 좀 잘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share screen을 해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보이시는지 알려주시면?
네, 잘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MF에서 일하고 있는 이코노미스트로 일하고 있는 윤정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7년에 미국에서 PhD 학위를 받고 난 후에 IMF의 EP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현재 IMF에서 일한 지 3년 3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은 IMF가 어떤 기관인지 먼저 소개를 하고 난 후에 IMF가 어떤 채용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있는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많은 분들이 IMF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는 알고 있지 못하실 텐데요. 그래서 IMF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MF는 글로벌 멤버십을 기반으로 국제 통화 협력과 금융 안정을 위해서 세계 제2차 대전 이후에 수립된 국제기구입니다. 현재까지 190여 개국이 회원으로 있고 회원이 아닌 지역으로는 쿠바, 북한, 모나코, 리히텐슈타인, 바티칸 시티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IMF는 국가들의 신용조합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회원국들이 공동으로 자금을 출처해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생겼을 때 이 공동 자금으로부터 외환을 빌려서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국제수지의 위기를 겪고 있는 국가들에서 자금을 빌려주는데 이는 금융 안정이 경제 발전의 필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IMF는 상호 협력과 다자주의에 근거해서 World Bank, UN, 국제노동기구, WTO와 같은 국제기구들과 함께 경제 발전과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MF는 현재 2,800명 정도의 스태프들이 있고요. 이 스태프들은 147개국으로부터 왔고 현재 headquarter는 World Bank와 마찬가지로 워싱턴 DC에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IMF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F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일을 합니다. 먼저 정책 권고가 있습니다. 경제 안정을 촉진하고 그 다음에 금융위기를 막고 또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IMF는 회원국들에게 정책적 advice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기능이 lending입니다. 재정적으로 곤란을 겪고 있는 나라들에게 이러한 곤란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장기, 단기적으로 대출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IMF는 가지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회원국들의 역량 개발에 도움을 줍니다. IMF의 주요한 역할 중 하나가 경제 정책을 평가하고 경제 정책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모든 회원국들은 1년에 한 번 개인이 병원에 가서 정기 검진을 받는 것처럼 IMF로부터 경제 전반에 대해 진단을 받습니다. 이때 경제가 전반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 특히 특별한 문제점은 없는지 확인을 하고 IMF는 각 나라들에게 상황에 맞게 정책 권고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Regional Economic Outlook을 비롯한 여러 가지 정기 간행물들을 통해서 독자적인 감독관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지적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알려주는 truth teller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IMF가 어떻게 조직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MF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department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area department는 각 회원국들을 지역별로 분류해 놓고 area department에 속한 이코노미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담당하는 나라들에 대해서 주로 항상 감독을 하고 그 나라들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Area department와 함께 협력해서 일하는 functional department가 있는데요. Functional department 같은 경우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아놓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functional department에서 monetary department에 소속되어 있다고 치면 이 monetary department에 있는 전문가들, 그 monetary sector에 관련된 전문가들이 여기에 모여 있고 만약에 monetary sector에 관련된 이슈가 발생했을 때 area department에 있는 이코노미스트에게 그 정책 조언을 해줘서 이 area department에 있는 이코노미스트가 다시 그 나라에게 정책적 조언을 하는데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두 department와 함께 IMF의 operation에 관련된 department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Human Resource Department를 비롯해서 뭐 Information and Technology Department와 같이 스태프들의 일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department가 있습니다. 그러면 IMF에서 일하는 왜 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채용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IMF에서 일해야 할까요? 먼저 제가 생각하는 IMF의 좋은 점은 일을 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정책적 매크로적인 정책적 권고를 할 수 있고 그게 그 나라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PhD를 받고 바로 academia로 가거나 아니면 일반 사기업으로 간다면 잘 경험할 수 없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백그라운드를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조언을 해야 하는지 배우고 또 그 정책적 권고가 실제로 채용되어서 어떤 변화를 가지고 오는지 관찰할 수 있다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경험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리서치부터 그 operational work 그리고 analysis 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원한다면 teaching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지속적으로 리서치만을 하거나 아니면 지속적으로 operational work만을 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다면 IMF에 와서 여러 가지 분야에 자신을 노출시키고 자신이 어느 것을 더 좋아하는지도 알 수 있고 또 한 해는 자신이 리서치를 하고 또 다른 해에는 다른 일을 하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좋은 점은 일단 국제기구이기 때문에 다들 다양한 국가에서 스태프들이 온다는 건데요. 그래서 IMF에서 일하면서 저는 한 번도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소외됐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팀 멤버가 일단 미국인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냥 각국에서 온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친구들이 와서 함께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평소에 개인적으로는 잘 가지 못하는 아프리카의 어떤 작은 나라라든지 아니면 뭐 남미에 우리가 잘 평소에 여행으로 가지 못하는 나라들을 담당하게 될 경우에는 그런 나라들에 보통 출장을 가면은 2주 정도 있기 때문에 그 나라들을 가서 그 official들을 만나고 authority와 engage 하면서 그 나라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IMF 내에서는 여러 가지 그 배움의 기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코스들이 올해 IMF에서 제공되었던 코스라고 합니다. 이 대학의 아주 저명한 경제학자나 관련 분야의 교수님들을 초빙해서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그때그때 필요한 과목들을 개설해 주고 있는데요. 일이 바쁘지만 않다면 이때 잠시 짬을 내서 enroll을 하고 들어가서 강의를 듣고 교수님들의 최신 소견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끊임없이 learning experience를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종류의 채용 프로그램이 있는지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search assistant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대상은 최근에 학부를 졸업한 대학생들이고 GPA 기준이 있습니다. 3점 자, 네, 어이구. 네, 학점 기준을 충족해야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2년 과정이고 IMF에서는 이제 2년이 지나면 이 친구들이 마스터나 뭐 PhD 아니면 MBA를 따러 가거나 다른 포지션으로 이동할 것을 기대하고 뽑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실제로 한국인 친구들이 RA를 하는 걸 많이 봤는데 끝나고 MBA를 가거나 아니면 PhD를 가거나 이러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먼저 benefits로는 당연히 이제 salary를 받고요. 그리고 medical coverage도 다 스태프처럼 이렇게 동등하게 해주고 그리고 만약에 DC가 아닌 지역에서 왔을 경우에는 이사 비용을 비롯한 그러한 비용들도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매년 이렇게 빈자리가 날 때마다 채용을 하는 형식이어서 IMF의 웹사이트에서 지원을 해놓으면 그때그때 공석이 생길 때마다 연락이 가는 시스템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RA로 IMF에 들어오게 되면 주로 이제 엑셀이나 Stata를 이용해서 그 자기 팀의 데스크 이코노미스트와 함께 어떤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나라에 관해서 무슨 analysis를 할 때 도움을 준다든지 아니면 document를 만들 때 documentation 하는 동안 이렇게 도움을 준다든지 하는 형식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IMF의 일에 노출되기에 좋은 그러한 포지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펀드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펀드 인턴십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현재 econ 관련, 특히 macro econ 관련 PhD를 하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열리는 프로그램이고요. 매년 여름, 그러니까 6월에서 9월 사이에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10주에서 12주 동안 IMF에 와서 리서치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하나 완성을 하고 그걸 이제 발표하면은 끝이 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매년 40명에서 50명 정도의 PhD student를 뽑고요. PhD candidate를 뽑고요. 보통 4년 차나 5년 차의 친구들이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 full salary를 받고요. 그리고 먼 데서 오는 경우에, 즉 DC가 아닌 지역에서 오는 경우에 그 relocation benefit을 주고 역시 medical coverage도 줍니다. 역시나 IMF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코노미스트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코노미스트 프로그램은 이제 매크로나 아니면 뭐 finance나 monetary 관련해서 PhD를 받은 graduate student, 그러니까 PhD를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3년 동안 채용이 되면 3년 동안 일을 하게 되고요. 의사로 치면 인턴들이 첫 1년을 여러 과를 경험을 해보는 것처럼 이코노미스트 프로그램에 채용된 경우에는 3년 동안 두 종류의 다른 department에서 일을 해보면서 IMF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배우는 기간입니다. 3년이 끝나면 open-ended로 보통은 다 채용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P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PhD job market이 열릴 때 같이 채용이 진행되고 있고요. 보통 1월, 2월쯤에 오퍼가 나가고 9월에 일을 시작하는 형식입니다. 그러면 EP를 어떻게 뽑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일단 인터뷰 1차 라운드 인터뷰가 있고요. 이때는 그 학교에 직접 이제 IMF의 채용 관계자들이 와서 간단한 인터뷰를 합니다. 어떤 인터뷰를 하냐면 학부 수준의 기본적인 그런 소양이 있으면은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데 학부 econ이지만 최근에 이렇게 책을 펼쳐보지 않았으면 econ PhD들도 사실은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그때 학부 때 공부했던 거를 한 번씩 다 쭉 훑어보고 이러한 인터뷰에 대비하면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1차 인터뷰를 통과를 하고 나면 이제 패널 인터뷰에 초대를 받게 되는데요. 이 패널 인터뷰에 와서는 영어로 writing하는 시험을 보게 됩니다. 주로 제가 채용이 된 2017년도에는, 그리고 아직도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논문을 두 종류를 주고 둘 중 하나를 영어로 summary하는 그러한 시험을 받고요. 그리고 또 패널 인터뷰에 들어가서는 1차와 마찬가지로 어떤 상황을 하나 주고 이때 이 상황을 뭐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을 권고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그러한 정책들이 입안되었을 때 경제에 어떤 파급 효과가 나타나겠는지에 대한 그러한 질문을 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job market paper를 가 정책적으로 어떤 implication이 있는지 이런 쪽으로 또 질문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게 다 끝나고 나면은 한 1월쯤 되고요. 오퍼는 2월쯤에 나가고 입사는 9월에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코노미스트 인터뷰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건 학부 수준의 매크로 지식과 international economics 지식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PhD를 하는 기간 중에 이걸 따로 준비하기는 부담스러우니까 그 Eco 101이나 관련된 이런 과목들의 TA를 하면서 한 번씩 자기가 학부 때 배운 내용들을 상기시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IMF에서 발행하는 정기 간행물들을 쭉 읽어봄으로써 최근에 어떤 이슈에 IMF가 관심이 있는지 한번 훑어보면 또 이 패널 인터뷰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리서치가 어떤 정책적인 implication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고 이것을 그 인터뷰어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일반인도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설명을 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Experienced Economist를 뽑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각국의 central bank나 Ministry of Finance에서 5년에서 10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채용 절차입니다. 지금은 여기 계신 분들은 뭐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까지의 IMF의 채용 과정이고요. 이따가 열리는 2부에서 혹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IMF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뭐 필요 준비 사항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셔서 저희 듣고 계시는 이제 취업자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된 것